One more time. 자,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 루안아. 아이고, 귀여워. 루안이 옆으로 가봐. 옆으로. 루안아, 엄마가 루안이 무슨 꿈 꿨어? 헉, 곰 꿈 꿨어? 이야, 진짜 똑똑해. <laughs> 루안이 옆으로. 옳지, 옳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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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맑게 알아들었어. 맑게 알아들어. 맑게 알아들어. 어메, 똑똑해. 어메. 루안아, 당근 어딨어? 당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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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먹던 거. 아까 먹은 거 어딨어? 당근 어디 있어요? 당근 어디 있어요? 주황색. 헉, 그거 고구마고? 당근 어디 있어? 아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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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, 이거, 이거, 이거. 당근이야? 아이고, 똑똑해. 아이고, 똑똑해. 아까 먹은 거잖아, 그치? 어메, 똑똑해. 당근 찾고 있었어, 루안이? 루안이 옆으로 와봐. 옆으로, 옆으로. 이까지 와봐. 곰 어디